자, 지금 아무래도 비트코인 기준으로 다시 한번 불장이 형성되다 보니까 하루 인베스트 사태 자체가 묻히고 있는 상황인데요. 우리 채널 같은 경우는 리플코인 관련 담당 일진 전문 채널로서 리플코인 가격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하루 인베스트 사태에 대해서 속 시원하게 핵심만 정리를 해서 브리핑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본격적으로 영상을 다뤄보게 된 계기는 아무래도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하루 인베스트 사태에 대해서 좀 우려를 표명하시는 구독자분들이 은근히 많이 계시다 보니까 제가 일일이 답변 드리기가 너무나도 힘든 것은 맞습니다. 물어보시는 분들 자체가 정말 많았기 때문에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답변을 드리도록 하고, 앞으로 하루 인베스트와 관련된 내용은 이 영상 하나만 보시면 될 정도로 모든 내용 종합해가지고 깔끔하게 정리해서 브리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릴게요. 절대로 포기하지 마세요. 업비트로 원칙 매매만 하셔도 수익은 잘 나옵니다. 말도 안 되는 허황된 수익 따라다니지 마시고 기본에만 충실하게 투자해도 우리가 원하는 목표 충분히 이루실 수 있습니다. 자, 먼저 하루 인베스트가 시장에 미치고 있는 악영향은요. 이번에 암호화폐 운영 서비스 하루의 운영사 하루 인베스트, 그리고 모회사인 블록크래프터스가 모든 직원들에게 일방적으로 고용계약 해지를 통보를 했다라고 합니다. 하루 인베스트 같은 경우는 이번에 입출금 중단 이후에 회사의 경영난 자체가 심화가 됐었고 결국에는 직원들을 해고하는 결정을 내린 건데요. 결과적으로 봤을 때 이번 전 직원 해고 결정 자체가 이게 가상자산 시장의 위기를 보여주는 단적인 예시로 작용할 수가 있다는 점에서 드디어 코인 시장 불장 형성된 마당에 갑자기 찬물을 끼얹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현재 시점에서 하루 인베스트가 과연 리플에게 어떤 영향을 줄 수 있는가, 이 부분을 한번 살펴봐야겠죠. 자, 그렇다면 하루 인베스트가 리플 코인에 대해서 칠 수 있는 안 좋은 영향, 경우의 수로 한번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하루 인베스트 파산으로 인해서 코인 시장 전반적으로 악재로서 작용이 된다면은 당연히 이런 부분들은 리플 코인에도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두 번째, 만약에 하루 인베스트가 엑스알피 토큰을 가지고 있다? 파산하면서 분명히 정리할 텐데 그러면은 엑스알피 토큰 급락 나오는 거 아닌가요? 충분히 이런 질문을 던져볼 수가 있겠죠. 해당 두 가지에 대해서만 먼저 설명을 드려보면은 일단 현재 시점 하루 인베스트는요, 엑스알피 토큰을 보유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 부분은 안심하셔도 좋고요. 실제로 하루 인베스트 같은 경우는 이조 육천억가량의 엑스알피 토큰을 보유를 했었으나 입출금 중단 사태와 더불어 가지고 엑스알피 토큰을 전부 다 매도 처리 완료했습니다. 한마디로 현재 시점에서의 리플코인 가격은 하루 인베스트 쪽에서 이조 육천억에 달하는 물량을 전부 다 시장에다가 매도 처리로 던지면서 그 부분을 엄청난 매수세들이 너도나도 몰려가지고 매물 소화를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하루인베스트가 파산을 한다라고 하더라도 여기서 추가적으로 매도할 만한 엑스알피 토큰 물량 자체가 없다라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봤을 때 리플에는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가 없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다만 여기서 중요한 거는 하루인베스트의 파산 자체가 가상자산 시장의 자체적인 신뢰를 훼손할 수 있다는 점에서 상당히 부정적인 것은 맞습니다. 이제 겨우 비트코인 불장 다가서는 시점에서 갑작스럽게 이런 파산 이슈, 뭐 전 직원에 대한 고용을 해지 통보한다거나 기본적으로 하루인베스트 자체가 가상자산 시장에서 상당히 큰 규모의 투자자 중 하나였기 때문에 이번에 파산하면서 무려 백 명의 직원이 한순간에 실업자로 전락했고요. 단기간에 투자 심리가 위축된 바가 있었기 때문에 실제로 리플코인 기준으로 육백 원 라인에서 정확히 매수 타점 제시해드리면서 단기간에 반등이 나왔지만 해당 반등세가 매물 소화에 이른 건 아니었죠. 칠백 원 라인 완벽하게 매물 소화하면서 뚫었다면은 이번에 다시 한번 팔백 원, 천 원까지도 갔을 종목인데 아직까지는 투자 심리 자체가 부족하다라는 거예요. 세가 눈치 보고 있는 것들이 어제 시장에서도 감지가 됐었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저희 쪽 댓글창 링크 통해서 문의 주셨던 정말 많은 구독자분들 한 분 한 분 연락드리면서 육백구십 원 라인에서는 매도하고 나오셔야 된다. 실제로 저희 정보방에서는 안전하게 육백팔십오 원에서 전량 매도 처리하고 나왔고요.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리플 코인에 대해서 하루에도 세 번에서 네 번씩 영상 통해서 실시간으로 브리핑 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차트 패턴과 관련해가지고는 얘가 장대 양봉 보여주면서 상승할 때 이게 매도 타점인지 아니면 매물 소화하면서 뚫어버릴지 이런 것들이 그냥 바로 분석이 되기 때문에 영상 통해서도 공지드렸고 저랑 통화하셨던 구독자분들께도 말씀드렸고 저희 채널 차원에서 운영 중인 실시간 전문 정보방에서도 육백팔십오 원 라인에서의 매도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다면 결과적으로 봤을 때 현재 시점 하루 인베스트와 관련된 엑스알피 토큰의 악재 자체는 일단은 하루 인베스트에서 엑스알피 토큰 보유 물량 자체가 현재로서는 없기 때문에 코인 시장 전반적으로 밀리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는 이상 리플 코인에 대해서는 일단 안심하셔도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기본적인 추가 매수 타점이라든지 실시간 정보 같은 경우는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해주시면은 바로 입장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두 가지만 부탁드릴게요. 특히나 최근에 코인을 접하시는 분들께서 해외 선물이라든지 사설거래소 같은 것들 고위험군 투자에 접근을 하셨다가 평생 모은 투자금에 대해서 전부 다 날려버리는 너무나도 안타까운 일들이 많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사전에 방지하기 위해서는요, 반드시 업비트 위주의 현물 매매로서 투자를 하셔야 되는 거고요. 특히나 최근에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 주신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정말로 업비트 위주의 비중 조절 원칙 매매만 하더라도 투자금이 늘어날 수 있는지, 실제로 수익이 나는지 이런 부분들에 대한 문의가 정말 많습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한 가장 기본적인 전략은요, 무조건적으로 업비트 위주의 종목 선정, 기본적인 매수 타이밍 제시해드리고 미리 목표가를 설정을 해드리면서 단순하게 출근 시간, 점심시간, 퇴근 시간에서의 브리핑이나 종목 추천을 통해서 수익을 내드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기본적인 종목과 더불어서 얼마에 사셔라, 얼마에 파셔라, 매수 매도만 따라오시더라도 쉽게 수익을 낼 수가 있고요. 실제로 폭락장이었던 십이월 한 달 동안 사십 개 종목에서 백팔십팔 퍼센트의 수익률을 안겨드린 바가 있었습니다. 일월달 같은 경우는 상승장이었기 때문에 더 좋았죠. 총 육십팔 개 종목에서요 삼백육십오 퍼센트의 수익률을 안겨드린 바가 있었고, 유월달은 삼십오 개 종목에 이백사 퍼센트 수익률을 안겨드린 바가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삼월달 사십육 개 종목에서 이백구십구 퍼센트의 수익률을 안겨드렸고요. 이런 식으로 일정 종목당 비중 매수를 하시면서 그냥 안전하게 따라만 오신다라고 하더라도 충분히 투자금 늘려나가실 수 있고요. 실제로 정보방분들 열심히 수익 내고 계시죠. 실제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매수나 매도 타이밍 같은 것들 전부 다 따라오시면서 수익을 내드리고 있는 상황이고, 목표가 도달하는 경우에는 수익 완료 알람까지도 전부 다 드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단순하게 매수 매도 타이밍만 따라오신다라고 하더라도 충분히 기본적인 수익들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업비트 위주 종목들의 비중 매매를 통해서 수익을 늘려나갈 수 있는 비결은요, 특히나 직장인분들께서는 뭐 단타로서 접근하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절대로 따라오실 수가 없습니다. 무조건적으로 단타와 스윙 중간 성격의 종목들로서 장대 양봉이 뜨면서 상승하기 전에 기본적인 눌림목 조정 구간에서 매수가 들어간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장대 양봉 뜨고 상승하면은 그때 매도하고 나오는 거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종목 선정은 물론이고 매수 타점 그리고 매도 타점까지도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여기에 대해서 코인 시장 같은 경우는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돌아가고 있죠. 저희 채널 차원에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낮이고 밤이고 새벽이고 평일이고 주말이고 상관없이 심지어 설날, 추석, 명절 때도 기본적인 정보 전달 포함해가지고 종목 추천까지도 나갔습니다. 무조건적으로 코인 시장에서는 수익을 극대화하셔야 되기 때문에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그게 어떤 시간이든지 기본적인 매수 타이밍에서는 반드시 종목 추천이 나가고 있고요. 여기에 대해서 조금 더 현실적으로서 한 달에 투자금 대비했을 때 뭐 몇백 퍼센트, 몇천 퍼센트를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 안전하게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만 비중 조절 매매 통해서 안전하게 가져가는 것이 목표예요. 이런 부분들이 일 년으로서 누적이 돼버리면 천문학적인 수익으로 쌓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단순하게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 주시면은 관련 실시간 정보방 바로 입장 도움 드릴 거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채널이 돌아갈 수 있는 원동력이고요. 저희가 영상을 업로드하는 주기만 봐도 아실 거예요. 일 년 삼백육십오 일, 그게 명절이든 주말이든 공휴일이든 상관없이 매일매일 하루에 세 개에서 네 개 이상의 영상을 고품질로서 올려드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투자해서 열심히 수익 내기 위해서는 물론 실력도 중요하지만 그 다음은 성실함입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믿고 따라와 주시기 바라고요. 구독과 좋아요 이 두 가지만 부탁드리겠습니다.